안녕하세요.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읽샘입니다. 이번에는 6학년 1학기 6단원 직육면체의 부피와 겉넓이에서 겉넓이 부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겉넓이라는 건 무엇일까요? 여기 말 그대로 뜻이에요. 겉에 있는 겉부분의 넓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겉넓이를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제가 지금 직육면체를 가져왔는데요. 겉에 있는 부분의 넓이라는 건 이 겉에를 감싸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대로 보면 잘 모르니까요. 제가 이 직육면체를 한번 부셔서 전개도를 한번 볼게요. 위를 자르고 자, 옆면도 잘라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래면도 자르면요. 자, 이러한 직육면체의 전개도가 완성이 됐죠. 이 전개도 우리가 겉부분을 어떻게 구하면 좋은가라는 건데요. 이 전개도 대신에 같은 전개도 하나를 여기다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를 생각하면 돼요. 이 넓이는 여러 가지로 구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 부분에 가, 나, 다, 라, 마, 바라고 할게요. 첫 번째로는 넓이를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이 각각을 모두 다 구하면 되겠어요. 가 더하기 나 더하기 다, 라, 마, 바. 이렇게 각 면의 넓이를 모두 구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러한 직육면체가 주어져 있다고 해요. 그러면 이 직육면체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지금 이 부분을 여기에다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3이니까 여기가 3cm가 되고요. 여기가 2cm가 되지요. 또한 높이가 4이니까 여기가 4가 됩니다. 그러면 한번 가부터 넓이를 구해봅시다. 가는요, 여기를 살펴보니까 3 곱하기 2가 되겠지요. 나는 여기 부분은 얼마일까요? 여기가 2cm, 2cm로 똑같지요? 여기도 2cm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4 곱하기 2가 되고요. 다 부분은 여기가 3cm니까 4 곱하기 3. 라 부분은 여기도 2cm니까 2 곱하기 4. 마는요, 어디랑 같죠? 얘는 얘랑 같지요? 한마디로 여기도 3cm가 된다는 거 알죠? 높이는 4cm니까 3 곱하기 4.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바 부분인데요. 여기가 3cm니까 3cm, 2cm가 되겠네요. 그래서 3 곱하기 2가 되죠. 이걸 모두 계산하면요. 6 더하기 8 더하기 12 더하기 8 더하기 12 더하기 6이 됩니다. 모두 다 하면 얼마일까요? 20, 20, 40이고요. 52가 되겠고요. 넓이니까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우리가 여기서 알게 된 부분이 있죠? 넓이가 같은 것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가하고 어디하고 똑같죠? 가하고 바하고 똑같아요. 그 다음 나랑은 어디랑 똑같을까요? 나는 라와 같은 면입니다. 다는 어디랑 똑같을까요? 다는 마와 같아요. 그러면 같이 들어가는 건 한 번만 쓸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같이 들어가는 거 어떻게 쓸 수 있겠? 가 더하기 나 더하기 다가 두 개가 있어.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어요. 가는 3 곱하기 2 더하기 나는 2 곱하기 4 더하기 다는 얼마일까요? 4 곱하기 3 곱하기 2 이렇게 되죠? 그러면 6 더하기 8 더하기 12, 20, 36의 2배가 되겠죠? 따라서 52가 됩니다. 단위를 쓰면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세 번째로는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아, 얘네를 이렇게 보니까 얘랑 얘랑 같은 면이 있고 이 전체를 뭘로 볼 수 있을까요? 직사각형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밑면이 두 개 있다는 걸 알고 더하기 이 옆에 있는 이 옆면으로 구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 옆면이 바로 직사각형이죠. 밑면을 먼저 구하면요. 3 곱하기 2 에다가 곱하기 2 한 게 되고요. 옆면은 이 길이가 가로가 되고 여기가 세로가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모두 가로가 되죠. 그러면 2 더하기 3 더하기 2 더하기 3 가로가 되겠네요. 2 더하기 3 더하기 2 더하기 3에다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하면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6 곱하기 2 더하기 여기 더하면 10 곱하기 4니까 12 더하기 40이 돼서 총 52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이번에는 이렇게 전개도가 주어지지 않을 때는 어떻게 구할지 생각을 해볼게요. 직육면체가 주어져 있을 때 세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겠죠. 첫 번째는 모든 면입니다. 면부터 생각을 해볼게요. 위에 면이 5 곱하기 3이 되겠지요. 그 다음 한 면씩 이쪽 면은 뭐가 될까요? 6 곱하기 3. 이번에는 이 앞에 있는 면은 6 곱하기 5 더하기 이쪽 면은 또 6 곱하기 3. 뒤에 있는 면은 5 곱하기 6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5 곱하기 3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15 더하기 18 더하기 30, 6, 3, 18 더하기 30 더하기 15 이렇게 되겠네요. 계산하면 모두 얼마가 될까요? 여기가 30이고 이렇게 하면 60, 이렇게 하면 얼마지요? 36이에요. 한마디로 90에다가 126이 되겠네요. 따라서 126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렇게 각각의 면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네요. 점에 모이는 면이 모두 두 개씩인 거랑 마찬가지겠죠. 앞에 있는 얘가 뒤에도 하나 있으니까 6 곱하기 5가 하나 더 있고 그 다음 이쪽 면 6 곱하기 3이 하나 더, 위에 있는 면 5 곱하기 3이 모두 두 개씩 있어. 이렇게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면이 두 개씩 있다라는 걸 이용해서 계산을 하면요. 30 더하기 18 더하기 15에 곱하기 2고요. 더하면 얼마일까요? 여기다 곱하기 하니까 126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이렇게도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해볼게요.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구할 수 있었죠? 전개도를 펼쳐서 생각해 본 거랑 똑같아요. 밑넓이 곱하기 2 더하기 옆넓이입니다. 밑넓이는 5 곱하기 3이 되고요. 얘가 두 개가 있어. 더하기 옆넓이는요. 얘를 펼쳤다고 생각해 보니까 밑면의 둘레가 바로 옆넓이의 가로가 됩니다. 한마디로 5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3 이게 가로가 될 거고요. 세로는 6이 되겠죠? 곱하기 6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거 계산하면 30이 되고요. 더하기 16이다. 6, 6에 36 해서 얼마가 될까요? 96이 되죠? 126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편한 방법으로 계산하면 되는데요. 이 세 가지 계산 방법 모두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부피와 겉넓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단원 정말 계산이 많이 많이 복잡해요. 그러니까 계산 꾸준히 꼼꼼히 하는 거 중요하고요. 문제는 조금 더 복잡해질 수도 있어요. 제가 좀 더 복잡한 문장제 문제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읽샘이었습니다. 안녕.